안녕하세요, 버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파밍은 17티어 거대 탈주거인 유배자런입니다. 비대화의 혼란 갑충석을 이용해 탈주 유배자를 탈주 거인으로 등장하게 만들고, 거대한 갑충석과 전설의 거대한 갑충석을 이용해 보상을 극대화시키는 파밍입니다. 탈주 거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한 마리의 탈주 거인은 두 마리의 작은 탈주 유배자로 분리되고, 그 작은 탈주 유배자는 더 작은 탈주 유배자 두 마리로 분리되어 총 7마리의 고유 몬스터를 잡을 수 있는 몬스터입니다. 맵은 화폐 70% 이상과 그리고 갑충석 70% 이상인 요새 맵으로 50장을 준비했으며, 무리 규모가 클수록 더욱 좋습니다. 일반 끌로 퀄리티 20% 맞춰주시고 환영의 오브를 하나씩 발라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아틀라스 패시브의 경우 이렇게 찍고 진행할 예정이며, 빌드 파워가 충분하신 분들은 홍주교 무리규모 노드를 하나 빼서 철저한 원정을 찍어주시고 보스를 마지막에 잡아주셔도 좋습니다. 저는 찍지 않고 진행해 볼 거예요. 이 파밍의 주 수익원은 갑충석과 화폐이고, 10번에서 12번 사이에 한 번꼴로 등장하는 야생림을 더해 가치 높은 아이템들을 노려볼 수도 있는 그런 파밍입니다. 맵 같은 경우에는 갑충석을 넣어주시고 맵을 넣고 맵 장치는 혼란을 선택한 상태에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파밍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A meager turnaround.
자, 파밍 다 마치고 왔습니다. 파밍하면서 먹은 아이템들은 제가 이게 똑같이 보관함에 보관을 해 두었고, 주요한 아이템만 먼저 말씀드리면 divine 11개, 발도의 퍼즐 상자 10개, 계몽보조, 그리고 섬뜩한 화폐들, 그리고 비노의 부엌칼 먹었고요. 그리고 열쇠 1개, 행운의 징조 뭐 이 정도 먹었습니다. 분열템 같은 경우에는 용비늘장화, 카오스저항 1tier를 먹었는데 이거는 제가 따로 계산을 해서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웰시 엑자일을 보여드리면 총 185 divine을 먹었고요. 충석 89 divine, 조각 39 divine, 그리고 화폐 32 divine을 먹었습니다. 이거를 통해서 엑셀 정리한 표를 보여드리면 웰시 엑자일 185 divine만 쳤을 때 비용이 요새지도 0.9 divine 50개 45 divine, 그리고 비대화의 혼란 갑충석 10카오스 100개, 그리고 혼란 갑충석 1카오스 50개, 전설의 거대한 10카오스 50개, 그리고 거대한 1카오스 50개 사용했습니다. 맵장치로 혼란 사용했고요. 개당 2카오스 되겠습니다. 그리고 환영의 오브 같은 경우에는 제가 11카오스에 50개 구매를 했고요. 맵 롤은 제가 실제로 세 보니까 760카오스 정도 사용을 했는데 그냥 편하게 개당 15카오스 해서 정산을 해 보았습니다. 그렇게 계산을 해보면 순수익이 121.25 divine이 되고요. 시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판에 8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래서 400분 잡았고 시간당 수익이 18.18 divine이 되겠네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분열템까지 포함을 해서 정산을 하면 수익이 200 divine이 되고요. 시간당 수익이 20.4 divine이 되겠습니다.
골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부터 측정을 하진 않았고요. 마지막 10판만 제가 측정을 해봤는데 10판에 123만 골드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판당 12만에서 13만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대한 탈주거인 유배자런 같은 경우에는 시간당 18에서 20 divine 정도 수익을 보면서 야생림이 나왔을 때 대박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파밍입니다. 또한 많은 유니크와 분열템, 퀄리티가 높은 베이스 아이템도 심심치 않게 먹을 수 있으니 운이 좋다면 이것보다 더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난이도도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보스런에 비해 쉬운 편에 속하므로 미러급 스펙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시도해볼 만한 파밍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 파밍 가이드를 마지막으로 이번 시즌은 마감하려고 합니다. 얼마 남지 않은 패스 오브 엑자일 2 얼리 액세스를 잘 준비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